안녕하세요, 레드알피엠 정선생입니다.
네, 피터 정현철입니다.
저희 킨텍스 와 있습니다.
네.
일산.
아, 좋아요.
다음 주에도 와야 됩니다.
그렇죠.
<laughs> 저희가 이곳에 온 이유는 바로 이 차량 보러 쉐보레
트랙스 크로스오버.
런칭을 했습니다.
저 예전에 보던 트랙스가 아니에요. 옛날에는 조금 이제 SUV 성향으로 나왔던 차량이고, 조금은 뭐랄까요, 엔트리급의 SUV라서 이렇게 뭐 어느 정도 기본적인 인기는 있었지만 좀 둥글둥글한 이미지가 강했었거든요. 완전히 새로워진 모습으로 탄생한, 이번에는 SUV가 아니라 크로스오버 모델입니다.
차종의 세그먼트를 좀 달리했어요.
그렇죠.
그러니까 브랜드의 트레일블레이저 있잖아요.
네.
걔가 이제 SUV를 책임질 것 같고, 얘는 크로스오버, 그러니까 쉽게 말씀드리면 볼보의 크로스컨트리?
네.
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돼요.
그렇죠.
세단하고 SUV의 중간.
네. 근데 또 얼추 보면 그냥 SUV 같은 느낌도 굉장히 강하게 보이는데, 다만 시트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을 보면 이건 높은 차가 아니구나, 그런 걸 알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차가 좀 더 낮고 길고 넓게 보이는 뭐 그런 효과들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.
그렇죠. 그렇죠. 네. 네.
전면부는 전형적인 쉐보레.
네.
요즘 쉐보레가 잘 그리는.
이제 요즘 나오는 쉐보레들이 이제 앞으로 이런 룩을 많이 따라갈 건데, 어우, 아주 긍정적입니다.
그래서 전면에서 봤을 땐 요즘 딱 그냥 쉐보레예요.
네.
그리고 그릴이라든지 뭐 이렇게 들어간 거, 요거는 그 트림이 상위 트림이라 여기 블랙 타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보이고요.
네, RS trim이죠. 네.
그리고 여기 데이라이트나 뭐 이런 연결하는 이런 방식, 헤드램프 나누는 방식, 요즘 GM이 가장 잘 쓰는 그 방식이 얘도 적용이 됐어요. 그러니까 1세대 모델은 사실 국내에서 QM3와 더불어서 소형 SUV 시장을 개척한.
맞습니다. 그렇죠.
그리고 요번에 트랙스 신형은 그거랑 좀 방향성이 좀 다릅니다.
네. 하여튼 뭐 새로운 영역을 도전하는 건데, 일단 여러 가지 부분에서 가격적인 부분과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상당한 인기를 얻지 않을까, 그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.
이 차의 하이라이트는 제가 먼저 말씀드리면 가격이에요.
그렇죠.
크기가 거의 뭐 생각했던 것보다 꽤 커요.
오, 그렇죠.
이쿼녹스랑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? 실제로 봤을 땐.
네.
길이만 조금 짧을 뿐이지.
네.
그런데 가격이 2천만 원대부터 시작.
자, 그것도 2000 완전 초반입니다.
오랜만에 쉐보레에서 <laughs> 그게 이게 핵심입니다.
탈 수 있는 차를 내놨다.
그 사이드 보시면 차 길어요.
네. 네.
휠베이스나 이런 부분도 꽤 길고,
그렇죠. 아무래도 크로스오버 타입이다 보니까 휠베이스 자체가 기본적으로 확보가 되어 있고,
이런 부분들도 약간 오프로드 SUV에서 활용하는 그런 디테일들도 포함이 되어 있고
네. 네. 이 특징은 또 테일 램프는 좀 파격적으로 적용이 됐는데, 이제 처음에 저는 오피셜 이미지로는 조금 어색하지 않을까 싶었거든요. 근데 실제로 보니까 밸런스가 상당히 좋습니다.
잘했어요.
네.
배치도 괜찮고 크기도 뭐 적당한 편이고, 그리고 여기도 이렇게 블랙 타이, 얘는 뭐 RS 버전이긴 하지만 머플러가 별도 노출된 건 없는 것 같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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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름은 트랙스. 그리고 전동입니다. <laughs> 요건 옵션일 거예요.
다 들어가 있어. 네, 그렇죠.
그래도 전동 들어간 게 어디야.
그렇죠.
그리고 또 이 차의 하나 장점이라고 하면 저희가 서두에 말씀드렸던 대로 높이가 그렇게 높지 않기 때문에
네. 그러니까 일단은 SUV의 공간성을 활용하면서도 전고가 높지 않다 보니까 조금 더 편리하게 적재를 할 수 있다. luggage 공간도 상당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뭐 골프백을 기준으로는 대각선으로 하나 정도는 겨우 들어갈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약간 타이트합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엄청나게 큰 사이즈는 아니지만은 이 정도면은 뭐 활용성에 있어서는 충분하다.
차급 고려하면 잘 해놨습니다.
네. 그렇죠.
그리고 수납 공간 밑에도 어휴, 여기 뭐 지금 이게 전시차니까 다 빼놔서 그렇지만 공간도 넓고 무엇보다도 뭐 전동 트렁크 있으니까 이런 부분에서도 활용도가 꽤 높은 차량이 아닐까.
네. 그렇죠. 네. 뭐 구체적인 내용은 저희가 이제 시승기와 함께 이제 안내드릴 예정이고요. 오늘은 전반적으로 이제 트랙스 크로스오버가 국내 출시가 됐고 그 런칭 행사장을 지금 와 있다라는 소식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.
이 차는 저는 외관보다도 실내를 확실히 잘 꾸며놓지 않았나.
네. 그러게요.
지금 키가 없어서 여기는 밝혀지진 않는데 여기는 들어옵니다.
일단은 네, 디스플레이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요즘 나오는 이제 현 세대 쉐보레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적용되고 있는 모습이고, 하이 글로시 참 많이 썼어요. 네.
아이 그렇지. 그리고 이런 포인트, 이런 거 들어가는 거 현대에서도 요즘 자주 활용하는.
네. 네. 한 가지 이 차가 쉐보레 차인 거는 명확히 알 수 있는 건 바로 이 스티어링 쪽에 이 버튼들, 요거 소재나 이렇게 타입들이 딱 전형적인 쉐보레 모습 보여주고 있고, 기어 노브도 마찬가지고요. 그러니까 과거에 쉐보레가 약간 올드했다는 느낌이라면 이번에는 확실히 젊어졌고 세련돼졌습니다.
그리고 디스플레이를 아끼지 않았어요.
네, 네.
이거는 기본 사양이고요.
네.
그리고 요거는 뭐 옵션으로 제공이 될 겁니다.
맞습니다.
그리고 이쪽에서 이제 이렇게 뭐 컨트롤 하겠죠.
네.
뭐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 다 무선으로 지원을 할 거고, 요즘 쉐보레 인포테인먼트 최신 인포테인먼트가 반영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기엔 좀 더 좋지 않을까.
네. 네.
디자인도 깔끔하고 뭐 이 가격대는 훌륭하지 않나.
그럼요.
그리고 공조 컨트롤 이렇게 생겼고, 그리고 국내 사양이라고 해요.
네.
이 오토 홀드.
그러게요. 오, 우리에게는 흔한 상황인데.
쉐보레에서는 최초라고 합니다.
<laughs> 그러니까요.
<laughs> 국내 전용 사양.
네.
그리고 뭐 차선 유지라든지 이런 것도 있고, 무선 충전 이쪽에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컵홀더라든지 뭐 공간 대비 수납 공간도 꽤 잘 형성을 해놓은 것 같아요.
네. 준수합니다.
대신 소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부분은 괜찮은데요. 이런 부분이 좀 많이 현실적이다.
나머지 이제 플라스틱.
그럼에도
네, 예산을 생각하면 굉장히 합리적으로 잘 세팅이 된 것 같습니다.
잘 뽑았다. 자, 그리고 2열 공간은 운전석은 그냥 기본 포지션 해놨고, 보조석은 조금 더 뒤로 당겨놓은 형태 촬영하기 위해서 이렇게 해놨는데 괜찮아요. 생각보다 괜찮은 편이고,
그리고 무엇보다 확실히 크로스오버 모델이라서 약간 휠베이스가 길게 형성되다 보니까 2열 legroom도 상당히 잘 확보가 되어 있어요.
헤드룸도 괜찮아요.
네.
그리고 차량에 탑승할 때 승하차 편의성도 괜찮습니다.
네.
거기에 뭐 시트라든지 이런 부분들은 뭐 일반적인 거고.
한국사요.
<laughs> 아, 이것도 한국 사양이래요?
공조기, 2열. 네.
<laughs> 그리고 여기 USB 충전 포트 같은 경우에
네. 요런 데들은 확실히 저렴하게 세팅이 된 느낌이 들어요. 그런데 가격을 생각하셔야죠. 그렇다고 한다면 충분히 좋은 구성이다.
그 2천만 원 시작되는 그 트림이 너무 궁금해요.
네.
2천만 원에 어댑티브 크루즈만 딱 하면 2,100만 원이 안 되니까, 야, 2,100만 원에 이 정도 크기에 차량을 만날 수 있는 건 아반떼보다 진짜 싼, 캐스퍼 풀옵션하고 비슷한.
반드시 그걸 타보겠습니다. 그렇죠. 아반떼도 못 삽니다, 요즘. 네, 네. 그렇죠.
<laughs> 자, 여기까지 쉐보레 트랙스 신형 SUV가 아니라 크로스오버로 변화를 준 쉐보레 트랙스 신형 만나봤는데요.
네.
이 차량은 저희가 다음 주에 시승 곧바로 시작을 할 거라서 그때 또 시승기 영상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, 저는 레드알피엠 감사합니다.
네, 피터였습니다.